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국민연금과 네이버가 지분을 보유한 주식이 있습니다. 저 PBR의 52주 최저가를 기록하는 주식인데요. 저평가된 배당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아니, 매출액이 감소했습니다. 2019년에 비해 감소한 주식입니다. 2022년까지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었는데 2023년 실적이 좋지 못합니다. 2024년 실적도 2019년보다 못할 것으로 기대되는 중인데요. 하지만 5년 연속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3%에서 7% 사이로 안정적이지만 낮은 이익률입니다. 5년 연속 당기순이익은 좋은데 2023년 당기순이익이 300억대로 최저 수준입니다. 매출이 감소했기 때문에 미래 성장성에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없는 재무제표입니다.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보합 추세입니다. 그나마 다행이지요. 직전 분기 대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감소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1분기 매출이 감소한 상태입니다. 2024년 2분기 예상 실적은 좋은데 실제로 이렇게 나와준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주식은 최근 모든 분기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잘 기록하는 주식입니다. 5년 평균 ROE는 10% 이하입니다. 변동적이기는 하지만 ROE는 10% 이하라서 미래 성장성이 낮습니다. 그래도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낮은데요. 최근 3년 동안 60% 수준을 기록했던 부채 비율이 2024년 1분기에 48%로 감소했습니다. 낮아진 부채 비율에 높아진 유보율 덕분에 재무 안정성은 좋은 주식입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정확하게는 인터내셔널이라고 해야 하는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52주 최저가를 기록하는 신세계 인터내셔날 주식입니다. 의류업종에 속해 있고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입니다. 시가총액은 5천억 수준으로 중형 주식이지요. 인터내셔널하게 황금거북이는 석사 졸업을 하고 한국으로 휴가를 떠나려고 합니다. 이 분석 자료가 올라가는 2024년 7월 24일 베이징에서 하루 보내고 김포공항으로 입국할 예정입니다. 휴가라고 하는 이유는 황금거북이가 기존에 하던 일도 있고 새로운 것에 또 도전하려고 8월 중순에 출국하기 때문이지요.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매출 실적은 감소해도 이익은 잘 기록하는 재무제표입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이 돋보이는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하지만 아쉬운 ROE를 기록하고 있지요. 주가를 멀리서 보면 고점 대비 78% 하락했습니다. 정말 많이 주가가 내려간 상태인데요. 하락 추세는 그래서 둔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1980년에 설립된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오래된 회사는 생존 노하우가 있는 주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IMF도 경험했고 금융위기도 경험했고 전염병 기간도 버틴 주식이니까요. 그리고 이름 그대로 신세계라는 대기업의 계열사입니다. 안정성이 높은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안전하다고 했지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는 안 했습니다. 주요 주주가 72% 보유 중이라서 경영권 방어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주요 주주 중에는 국민연금공단과 네이버가 보이네요. 신세계 인터내셔날은 신세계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모회사인 신세계는 재무제표가 좋습니다. 하지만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은 미래 성장성이 낮은 주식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10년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면 신세계 모회사의 주가는 제일 최저 수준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모회사가 좋으면 자회사가 좋은데 신세계 주가를 보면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분 6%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네이버는 어떨까요? 2021년에 네이버와 신세계 지분 교환을 하면서 신세계 인터내셔날이 최대 수혜를 볼 것이란 뉴스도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네이버는 4만원대의 신세계 인터내셔날 주식을 물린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는 15,000원 이하입니다. 반토막이 났네요. 물론 네이버의 재무제표만 보면 괜찮은 주식입니다. 하지만 최근 일본에서 라인 이슈가 발생했습니다. 있는 것도 뺏기는 것은 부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지요. 네이버 역시 신세계 인터내셔날을 구하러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름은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하지만 매출 구성 비중은 내수 98%를 기록합니다. 전혀 인터내셔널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매출액이 감소하는 것은 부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수출하지 못하는 주식은 미래 성장성이 낮을 수밖에 없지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신세계 인터내셔날 주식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높은 PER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업종 평균이 10배인데 2024년 1분기 PER은 12배입니다. 그리고 5년 기준으로 보면 보통 수준이지요. PER은 아쉽게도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2024년 1분기 PBR은 0.62배를 기록하는 중이지요. 주식 가치보다 자산 가치가 더 많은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5년 기준으로 보면 제일 낮은 상태이죠. 실적이 하락해서 주가가 내려간 영향도 있지만 객관적인 PBR 지표를 보면 저평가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낮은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매출이 하락 추세라서 그럴 수 있습니다. 매출이 하락 추세인데 배당 수익률은 높아지고 있는데요. 주가가 하락해서 배당 수익률이 높아지는 효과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3년 배당금 자체는 100원 하락한 400원을 기록하니까요. 배당금이 하락하기는 했지만 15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는 주식입니다. 배당 연속성은 가지고 있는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저 PBR 주식입니다. 15년 연속 배당을 주는 주식입니다. 거기다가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는 대기업의 계열사 주식입니다. 하지만 신세계 인터내셔날 주식은 PER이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내수 위주로 매출을 기록했지요. 그리고 배당금도 하락했습니다. 액면 분할 이후로도 주가가 하락하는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미국 주식은 주가가 많이 올라서 액면 분할을 하는데 한국 주식은 오히려 반대의 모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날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미래 성장성이 낮은 산업에 있습니다. 의류업종 주가가 대부분 하락한 상태입니다. 무엇보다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실적이 하락하면 당연히 주가가 하락하겠지요. 그럼 반대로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 PBR 주식입니다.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년 동안 주가가 이미 하락한 상태입니다. 저평가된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최근 신세계 인터내셔날 주가는 15,000원부터 18,000원 사이 박스권 매매가 가능한 모습입니다. 황금거북이도 이 구간에 매수와 매도를 하면서 작은 수익을 낸 적이 있지요. 다만 큰 금액을 투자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지금 주가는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황금거북이의 신세계 인터내셔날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이 감소해서 아쉬운 모습입니다. 그래도 이익은 잘 기록하는 주식인데요. 재무 안정성은 좋고 주가가 특히 저평가 구간입니다. 그래서 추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지만 배당금이 하락해서 점수를 뺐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서 PBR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미래 성장성은 부족한 주식이지요. 황금거북이는 신세계 인터내셔날 주식에 대해 별점 6.5점을 제시합니다. 투자 의견은 소액 매수 의견 혹은 관심 의견입니다. 황금거북이가 큰 금액을 투자하지 않는 업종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류 업종입니다. 중국 광저우에 있는 의류 공장을 본 이후로 큰 금액을 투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규모의 경쟁에서 밀릴 뿐더러 인도네시아의 의류 산업을 이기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관련 주식과 디스플레이 주식입니다. 부동산은 인구 감소 문제가 크고 디스플레이는 중국의 저가 경쟁에서 이기기 힘들기 때문이지요. 앞으로 3주 정도 한국에서 주식을 분석하는 황금 거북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는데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감사합니다.